어, 사실 몰랐었어요. 네, 몰랐었는데 <laughs> 나중에 그런 얘기를 들어서 어, 오늘도 최대한 좀 사랑스럽고 그렇게 표현해 보려고 노력했어요.
네. 네. 네.
네.
어, 잠시 후에 그 포토타임에 네, 오드리 헵번 같은 매력 발산 저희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샬롯 갱스부르 하면요, 조금 지적이면서도 내추럴하고 그런 매력이 있잖아요. 김하늘 씨와 잘 맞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?
지금이랑은 좀 많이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영화 컨셉 잡을 때 많이 머리 스타일이나 약간 느낌을 많이 좀 참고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음, 네. 영화 속의 효주와는 많이 비, 닮아 있는 것 같다라고 인정을 네, 해주셨습니다.
좀 닮아 있는 것 같아요.
여기서 잠깐 여배우분들께 돌발 오엑스 퀴즈 드릴게요. 그럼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나는 참을 수 없는 질투에 몸서리 쳐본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 O일까요? X일까요? 아, 역시 영화 캐릭터와 <laughs> 닮아가나요, 두 분? 네. 유인영 씨는 정말 질투를 누군가에게 이렇게 막 몸서리치게 느껴본 적이 없으세요?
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, 사실.
어,
그러니까 약간 성격 탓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평소 성격이 어, 물론 뭐 예민한 부분이 있기도 하겠지만 조금 둥글둥글한 성격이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만약에 제가 가질 수 없는 거라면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는 좀 성격이라서 어, 아직까지 그렇게 막 분노할 정도의 질투는 크게 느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네. 워낙 몸매와 얼굴이 다 출중하시니까. 근데 이제 이 속으로 이 얘기를 하실 때 김하늘 씨가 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뭔가 돼. <laughs> 약간 여자들끼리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네. 그럼 나는 되게 화났던 것 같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그런데 사실 김하늘 씨도 사실 누군가를 질투했다 그러면 여자분들이 아, 왜 그러세요? 라고 할 거예요. 솔직히. 네.
저는 어릴 때 그런 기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
굉장히 내성적이어가지고 이렇게 감정 표현이나 이런 걸 잘 못했는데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약간 남자 친구, 반 남자친구를 제 친구가, 그 남자친구가 제 친구를 좋아하는 거예요.
음. 네.
근데 저도 그 남자아이가 좋았는데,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 굉장히 질투 느꼈어요.
좋았는데. 음.
그래서 그, 그 되게 센 기억이 뭐가 있었냐면, <laughs> 오래 달리기를 하는데 반 대표로 나갔어요.
네. 네.
근데 그 친구가 일 등을 달리고 있었어요. 그 여자친구가.
<gasps> 네.
그래서 뒤에 쫓아가면서 하, 꼭 이겨야겠다고.
그 남자애가 <laughs> 네, 그 친구를 좋아하니까 내가 꼭 이겨야겠다고 해서 이겼어요.
달리기에서만큼은 보고 있으니까. 네.
그런 질투가 전 있는 것 같아요.
와, 네. 감독님 캐스팅 잘하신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그 캐스팅하고 그 이제 대본 가지고 얘기할 때 저도 하늘 선배한테 이 얘기를 들었는데 헉, 김하늘이 질투를 해?
네. 네.
이러다 그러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이제 그런 되게 좋은 그런 기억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음.
네, 네.
네. 그러니까 네가 다 가져도 달리기만큼은 내가 가져보겠다라는 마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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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극중에 효주의 마음을 정말 그 경험을 통해서도 더 짜릿하게 표현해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바로 세 번째 키워드 만나볼게요. 교복입니다. 네, 이건 원근 씨만의 캐릭터인 게 키워드라는 게 느껴져요. 유독 학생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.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, 원근 씨?
스물여섯 살입니다.
네, 스물여섯에 교복 입기에는 사실 좀 쑥스럽잖아요. 근데 너무 학생처럼 소화를 잘 해내셨어요. 네, 원근 씨만의 교복을 소화하는 법 있을까요?
어, 뭐 이렇게 소화하는 방법은 뭐
나만의 동안 비결이랄까.
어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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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상시에 최대한 <laughs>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
되게 이렇게 막 우울한 생각이나 막 슬픈 생각들은 잠시 접어두고 예, 좋은 생각들 그리고 많이 웃으려고 하는 것 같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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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감독님 슬픈 생각 많이 하셨죠, 평소에.
어두워요. 네.
<laughs> 네, 이런 친구들이 그래요. 학교 다니면 꼭 있더라고요. 네. 자, 이번에는 감독님을 조금 화두에 올려보겠습니다. 원근 씨가 최근에 김기덕 감독님하고도 작품을 하셨고, 또, 어, 대한민국에 또 떠오르는